육 부 시작합니다. 드디어 왔구나, 이제 끝장이다 하고 포기하고 장지문과 버드나무로 만들어진 옷장 사이로 잠시 몸을 피하여 동정을 살폈다. 침실의 장지문이 스르륵 하고 열리면서 도둑 선생이 드디어 눈앞에 나타났다. 내 눈앞에 홀연히 나타난 그 도덕 선생의 얼굴을 봤더니 미즈시마 간케주씨와 쏙 빼닮았다. 이 도덕 선생은 키가 늘씬하게 크고 색이 가무잡잡한 일자형 눈썹이 달린 세련되고 훌륭한 외모의 도둑이었다. 나이는 이십육이나 칠 정도 된 것까? 지. 간케치 씨의 복사판이었다. 다만 코 밑에 희미한 수염이 나있지 않은 점 때문에 다른 사람이구나 하고 알았다. 도둑 선생은 옆구리에 뭔가를 끼고 있었다. 가만히 봤더니 아까 주인이 서재 안으로 던져버린 낡은 담요였다. 면으로 된 짧은 웃옷에 재색띠를 허리 위로 질끈 묶고 허연 허벅지 밑으로는 살을 드러낸 채 도둑 선생은 지금 한쪽 발을 들어 방바닥에 올려놨다. 도둑 선생은 잠든 부인의 얼굴을 위에서 쳐다보다가 무슨 영문에서인지 싱글싱글 웃었다. 부인의 머리맡에는 일처 오백육십칠 정도의 사각형으로 된 상자가 소중하게 놓여 있었다. 이것은 가라츠가 고향인 다타라 산페이 씨가 지난번에 귀성했을 때 선물로 가지고 온 참나였다. 이윽고 도둑 선생은 참마가 든 낡은 상자를 담요로 소중하게 싸기 시작했다. 뭔가 묶을 것이 없을까? 하고 주위를 둘러본다. 마침 주인이 잠자리 될 때 풀어놓은 허리띠가 눈에 들어왔다. 도둑 선생은 참마가 든 상자를 이 띠로 단단히 묶더니 훌렁하고 등에 짊어졌다. 그리고는 아이들 겉옷 도장을 주인의 내복바지 속으로 쑤셔 넣었다. 그 다음엔 주인의 웃옷을 큰 보자기처럼 펼치고 여기에 부인의 기모노 띠와 주인의 기모노 웃옷과 바지, 기타 모든 잡것을 깨끗하게 접어서 넣더니 둘둘 말았다. 그 숙련된 솜씨에 대해서 상당히 감탄했다. 그리고는 부인의 기모노 띠에 끈 두 개를 이어서 짐을 묶더니 한쪽 손으로 들었다. 또 가지고 갈 게 없을까? 하고 주위를 둘러보다가 주인의 머리 위에 아사히 담뱃갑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품 안에 집어넣었다. 주인 부부는 여전히 정신없이 자고 있었다. 인간도 의외로 멍청한 존재이다. 난 다시 휴식이 필요했다. 끝도 없이 떠들고 있자니 몸이 당연하지 못하겠다. 푹 쓰러져서 잠들고 다음에 눈을 떴을 때는 음력 삼월 하늘이 맑고 개운하게 펼쳐져 있었고 부엌 입구에서는 주인 부부가 순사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여기로 들어와서 침실 쪽으로 돌아간 모양이군요. 당신들은 수면 중이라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다고 했지요. 네, 그래서 도난을 당한 것은 몇 시경이었습니까? 시간을 알 수 있을 정도라면 도둑에 당했을 리가 없다. 그 점을 깨닫지 못하는 주인 부부는 열심히 질문에 대한 답을 하려고 의논하고 있다. 몇 시 정도지? 글쎄요.
아마 한밤중이었겠죠. 한밤중인 걸 알고 있지만 그게 몇이나 되었나 하는 거지 확실한 시간은 천천히 생각해 보지 않으면 모르겠네요. 순사는 그저 형식적으로 물어보는 것이니 언제 들어왔다고 하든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다. 거짓말이든 뭐든 적당히 대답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주인 부부가 종잡을 수 없는 문답을 하고 있는 바람에 다소 감질이 났는지. 그렇다면 도난당한 시각은 확실하지 않다는 말이죠. 글쎄 그렇겠네요. 그런 말이죠. 천구백육 년 오월 모에 문단속을 하고 잠이 들었는데 도둑이 어디 어디에 바깥문을 열고 어디 어디로 들어와 물건을 몇 개 훔쳐갔으니 위와 같은 사항을 고소합니다. 라는 서면을 제출하세요. 신고가 아니라 고소입니다. 받는 사람 이름은 쓰지 않은 편이 좋아요. 물건을 일일이 다 쓰라는 겁니까? 내 우도 몇 점 값 얼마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어서 내는 거예요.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고는 돌아가 버렸다. 그러는 참에 기세 좋게 현관문을 열고 참말 기증자인 다타르시가 들어왔다. 원래 이 집 서생이었는데 지금은 법과 대학을 졸업하고 어떤 회사의 광산부에 취직했다. 이 사람도 실업가로서 눈을 뜬 사람으로 스즈키 토지로 씨의 후배인 셈이다. 다타르시는 예전의 관계를 잊지 않고 가끔씩 예스승의 낡은 집을 방문해 일요일 같은 때는 하루 종일 놀다가 할 정도로 이 가족과 친하게 지내는 사이이다. 사모님 날씨가 아주 좋네요 하고 고향 사투리를 섞으며 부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어머, 다타라시 오셨어요. 이때 옆방에서 통코와 승코가 뛰어나왔다. 따라 아저씨 오늘은 초밥 사왔어요 하고 언니인 통코는 지난번 약속을 기억하면서 다타라시 얼굴을 보자마자 다그쳤다. 다타라시는 머리를 긁적이면서 그걸 다 기억하고 있었네. 다음엔 꼭 사올게. 오늘은 초밥은 사오지 않았지만 아저씨가 참말이 좋았잖아. 다들 잘 먹었니? 참나가 뭔데요 하고 언니가 다타라시기 물었다. 아직도 먹지 않았구나. 빨리 어머니한테 삶아달라고 해. 가라치의 참마는 도쿄꽃하고는 달라서 아주 맛이 좋거든 하며 다타라시가 고향 자랑을 하자. 보이는 그제서야 생각이 난 듯 다타라 씨 모처럼 주신 참마를 어젯밤에 도둑이 훔쳐가지 뭡니까? 도둑이요 거참 멍청한 놈이네요. 그런 참말이 좋아하는 사람도 있나 보조. 참마만 훔쳐갔다면 곤란할 것도 없지만 평소에 입던 옷가지를 모조리 들고 같이 뭐해요. 당장 곤란히 지셨겠네요. 이 고양이가 개였다면 좋았을 텐데. 정말 아까 운 일이네요. 사모님 덩치 큰 개를 한 마리 꼭 기르세요. 고양이는 쓸모가 없어요. 밥만 총 내지. 쥐라도 좀 잡습니까? 한 마리도 잡은 적이 없답니다.
정말이지 뻔뻔스럽게 짝이 없는 고양이라니까. 아이고. 그렇다면 정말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네요. 빨리 버려버리세요. 내가 가지고 가서 삶아 먹을까? 어머, 다타라시는 고양이를 먹어요. 먹었지요. 고양이 고기도 맛이 좋아요. 천한 서생들 중에 고양이를 먹는 야만인이 있다는 소리를 일찍이 전해들은 바가 있었지만 내가 평소에 좋게 생각하던 다타르시 자신이 그런 족속이라니. 난 지금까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게다가 이 사람은 이제 서생이 아니라 졸업한 지 얼마 되진 않았어도 당당한 법학사로 무치물산의 사원이니 나의 놀라움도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사람을 보고든 도둑이라고 생각하라는 격언은 제이의 관계체 행위로 이미 증명되었지만 사람을 보고든 고양이를 먹는 족속이라고 여기라는 말은 나도 다타라시 덕분에 처음으로 알게 된 진리이다. 나 같은 고양이도 다타르시의 냄비 속에서 양파와 함께 성불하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하며 구석에서 쪼그리고 있었다니 주인이 다타라시 목소리를 알아듣고 거실로 나왔다. 선생님, 도둑을 맞으셨다면서요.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하고 보자마자 대뜸 한 방을 먹였다. 들어온 놈이 어리석은 거지 하고 주인은 끝까지 자신이 현재임을 자부한다. 들어오는 쪽도 어리석지만 도둑을 맞은 쪽도 별로 현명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일 어리석은 것은 바로 이 고양이에요. 정말 도대체 어쩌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쥐도 잡지 않고 도둑이 들어와도 모르는 척하다니 선생님이 고양이를 저한테 주시죠. 이렇게 밥을 먹여봐야 아무런 쓸모도 없는걸요. 저도 상관은 없는데 도대체 어디에 쓰려고. 삶아 먹게요. 주인은 이런 맹렬한 말이 듣고는 후후하고 위장병 환자 특유의 이상한 웃음소리를 내더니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았다. 다타라시도 꼭 먹어야겠다고 우기지 않았다. 나로서는 뜻밖의 행운이었다. 주인은 이윽고 화제를 돌려서 고양이는 아무래도 상관이 없지만 옷을 도둑 맞는 바람에 추워서 견딜 수가 없구나고 크게 상심한 태도를 보였다. 그야 추운 것도 당연하다. 어제 지는 솜이 든 옷을 두 겹으로 입었는데 오늘은 내복에 반팔 셔츠만 달랑 입고 아침부터 운동도 하지 않은 채 꼼짝도 않고 앉아있으니 말이다. 선생님, 교사 같은 것을 하고 있어봐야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도둑이 좀 훔쳐가기만 해도 당장 곤란해지니까. 요 그러지 말고 지금부터 생각을 바꾸셔서 실업가를 해보시지 그래요. 돈도 벌지 못하면서 그러는군. 그야 전 작년에 겨우 회사에 들어갔으니까. 요. 그래도 저축한 돈이 선생님보다 많을거려 얼마나 저축했는데요 하고 부인이 물었다. 벌써 오십 엔이나 되었습니다.
도대체 다타라 씨는 월급이 얼마나 되죠? 삼십 엔이죠. 그 중에서 매달 오엔씨 회사에서 맡아서 적응해 두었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내어줍니다. 사모님 쌈짓돈으로 소토보리선이 주식을 좀 사시지 않겠어요? 앞으로 서너 달만 있으면 두 배로 오릅니다. 그리고 선생님, 저 스즈키 토즈루라는 공학 학사를 아십니까? 응, 어제 왔더군. 최근에 도쿄로 왔다고 하지네. 지금까지 규슈에 탄광에 있었는데 얼마 전에 도쿄로 발령이 났죠. 선생님, 그 사람이 돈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 아십니까? 몰라. 월급이 이백오십 엔이고 여름과 겨울에 배당이 따로 붙으니까 아마 평균 사업에 엔 정도 될 겁니다. 저런 남자가 그렇게 듬뿍 받고 있는데 선생님은 독해 전문으로 십 년을 하루같이 쥐꼬리만 한 월급으로 지내야 하니 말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야 말도 안 되는 일이지. 다타라시는 실업가의 이익을 충분히 떠들어대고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지자 사모님 선생님한테 미주시마 강케치라는 사람이 찾아옵니까? 네, 자주 오죠. 어떤 인물입니까? 학문이 아주 뛰어난 분이라는군요. 미남입니까? 다타라시 정도 되겠네요. 그래요, 저 정도 된다고요. 어떻게 강계체 이름을 알고 있는가 하고 주인이 물었다. 얼마 전에 어떤 사람한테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런 것을 물을 만한 가치가 있는 인물입니까? 다 따르시는 질문을 하기 전부터 벌써 강캐치의 사람 됨됨이를 깎아내리려 하고 있었다. 자네보다 훨씬 더 대단한 남자야 그렇습니까? 하며 웃지도 않고 화도 내지 않았다. 이것이 다타라시의 특징이다. 조만간 박사가 되겠습니까? 지금 논문을 쓰고 있다는군. 역시 멍청한 작자군요. 박사 논문을 쓰다니 좀 더 머리가 트인 인물인 줄 알았는데 여자를 얻으려고 박사가 되다니 그런 작자한테 주느니 차라리 나한테 시집 보내는 편이 훨씬 낫겠다고 말해주었죠. 누구한테? 저한테 미주시마에 대해서 물어봐 달라고 부탁한 사람입니다. 스즈키 아닌가? 아닙니다. 그 사람한테는 아직 이런 말까? 지는 하지 못하죠. 상대방은 높은 사람인 걸요. 다 털어같이 산책이나 할까? 하고 느닷없이 주인이 말했다. 가시죠. 우엔으로 가시겠습니까? 이모자카로 가서 경단을 먹을까? 요 선생님, 거기 경단을 드셔본 적이 있습니까? 사모님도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부드럽고 값도 싸답니다. 술도 마실 수 있고요 하고 여느 때처럼 앞뒤 없이 떠들어대고 있는 사이에 주인은 벌써 모자를 쓰고 신발에 신으로 현관을 내려섰다. 고양이라고 해도 사회적인 동물이다. 사회적인 동물인 이상 아무리 스스로 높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해도 어느 정도가 지는 사회와 조화를 이루어 나가지 않을 수 없다. 주인이나 부인, 식모, 샴페인 같은 무리가 나를 내 가치만큼 평가해주지 않는 것은 안타깝지만 하는 수 없다. 치더라도 그런 무식함 때문에 내 가족을 벗겨서 샤미센 가게에 팔아치우고 살을 잘라서 다타르시 상에 올리는 짓을 당한다면 이는 큰일이다. 나는 고금을 통틀어 보기 드문 고양이므로 매우 중요한 몸이다. 용맹스러운 호랑이도 동물원에 들어가면 똥을 먹는 돼지 옆에 있어야 하고 하늘 높이 날아다니는 기러기도 양계장이 들어가면 닭들과 같은 도마 위에서 목이 잘린다. 범부들과 같이 사는 이상 나도 고개를 낮게 해서 보통 고양이처럼 가장하지 않을 수 없다. 보통 고양이가 되려면 쥐를 잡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난 드디어 쥐를 잡기로 했다. 이제부터 작전 계획을 짜야겠다. 어디서 쥐와 전쟁을 하는가 하면 당연히 쥐가 출몰하는 곳이어야 한다. 아무리 아군에게 편리한 지형이라 해도 엉뚱한 곳에서 혼자서 기다리고 있어봐야 전쟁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이 시점에서 쥐들의 출입구를 연구할 필요가 발생한다. 어느 방면으로 올까? 하고 부엌 한가운데 서서 사방을 둘러봤다. 만약 하수구의 쥐들이라면 수도관을 따라 수채 구멍에서 부뚜막 뒤로 돌아 나올 것이다. 그때는 불 끄는 단지 뒤에 숨어 있다가 귀로를 끊어버리면 된다. 혹은 목욕탕에서 더운 물을 뺄 때 쓰는 홈을 통해 목욕탕에 돌아서 부엌으로 갑작스럽게 튀어나올지도 모른다. 그러면 가마솥 뚜껑 위에 자리 잡고 앉아 바로 밑에 왔을 때 위에서 덮쳐서 단숨에 해치우면 된다. 시간은 아직 초저녁이어서 쥐는 좀처럼 나타날 기색을 보이지 않는다. 나는 큰 싸움을 앞에 두고 잠시 휴식을 취했다. 그런데 찬장 속에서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접시 끝을 발로 치면서 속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양이다. 여기서 나오겠구나 하고 구멍 옆에 쪼그리고 기다렸다. 좀처럼 나올 기색이 보이지 않는다. 이번엔 부뚜막 그늘에서 내 밥그릇이 딸그락 소리를 냈다. 적군은 이쪽 방면에서도 왔구나 하고 몰래 다가가자 작은 통 사이에 꼬리가 살짝 보이고는 그대로 수채 구멍 속에 숨어버렸다. 얼마 후에 목욕탕에서 양치용 대접이 쇠디아에 텅하고 부딪힌다. 이번엔 뒤쪽이구나 하고 돌아보자마자 옷이 각각 이나 되는 커다란 놈이 휙 하고 치약 봉지를 떨어뜨리면서 마루 밑으로 뛰어들어갔다. 나도 뛰어내렸는데 그새 벌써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다. 쥐를 잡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인 것 같다. 난 선천적으로 쥐를 잡는 능력이 없는 모양이다. 내가 목욕탕으로 돌아가면 적은 찬장에서 뛰어나왔고, 찬장을 경계하면 수채 구멍에서 뛰어나왔고, 부엌 한가운데 서서 버티고 있으면 세 방면에서 조금씩 소란을 떨었다.
얄밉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비겁하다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들은 도저히 군자의 적이 아니었다. 난 열대 여섯 번이나 여기저기 신경을 쓰고 눈길을 주면서 분주하게 노력해봤지만 결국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다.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이런 소인배들의 적으려서 싸우면 아무리 도고대장이라 해도 손을 쓸 방도가 없다. 이렇게 더워서야 고양이도 못 견디겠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고양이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같은 얼굴을 하고 초나 초등학교 없이 간판 한 장으로 버텨서 아주 단순하고 돈도 들지 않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아무리 고양이라 해도 나름대로는 더위와 추위를 느끼면서 지낸다. 가끔씩 찬물에 목욕이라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 것도 아니지만 이런 털옷을 입고 물에 젖기라도 하는 날에는 말리는데 보통 힘이 드는 게 아니므로 땀 냄새가 나도 참고 이 나이가 될 때까지 목욕탕 출입을 삼가고 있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 인간은 참 사치스럽게 산다. 나의 것으로 먹어야 할 음식을 일부러 삶아보기도 하고 구워보기도 하고 식초로 무쳐보기도 하고 된장을 바르기도 하는 등 굳이 쓸데없이 수고를 해가며 서로 좋아한다. 입는 것도 마찬가지다. 고양이처럼 일 년 내내 같은 것을 입고 지내라고 하면 불완전하게 태어난 그들로서는 좀 무리가 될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구태여 저렇게 잡다한 것을 피부 위에 얹고 살 필요는 없지 않은가. 무엇보다도 다리가 네 개 있는데도 두 개밖에 쓰지 않는다는 점부터가 사치다네. 발로 걸으면 그만큼 많이 걸을 수도 있으려면 언제나 두 발만 쓰고 나머지 두 개는 선물 받은 대구포처럼 가만히 모셔놓고만 있으니 웃기는 짓이다. 이렇게 보면 인간은 고양이보다 훨씬 더 한가로운 존재여서 너무나 심심한 나머지 이런 장난을 생각해내고는 즐기고 있는 것처럼 생각된다. 다만 우스운 점은 이렇게 한가한 인간들이 서로 모였다 하면 바쁘다, 바쁘다 하고 떠들어댈 뿐만 아니라 그 안색이 정말로 바쁜 것처럼 자칫하면 바쁜 일상에 치여 죽을 것처럼 보인다는 점이다. 그들 중 어떤 자는 나를 보며 가끔씩 저렇게 살 수 있으면 얼마나 편하고 좋을까? 하고 말하지만 그렇게 좋을 것 같으면 한번 되어보라고 말하고 싶다. 그렇게 발을 동동 구르면서 살라고 누가 부탁한 것도 아니지 않은가? 자기가 좋아서 쓸데없는 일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만들어 놓고 괴롭다고 난리를 치는 것은 자기가 불을 활활 일으키고는 덥다고 난리를 치는 격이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주인은 이런 점에 관해서는 아주 고양이에게 가까운 성질을 가지고 있다. 낮잠은 나에게 지지 않을 정도로 자고 특히 여름 휴가에 들어간 후로는 무엇 하나 인간다운 일을 하지 않게 되어서 아무리 관찰을 해도 도무지 지켜보는 보람이 없다.
이럴 때 메이트의 선생이라도 찾아오면이 위장병 환자도 얼마간 반응을 나타내서 잠시라도 고양이 같은 생활에서 멀어지겠는데 그 선생이 언제 오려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 참에 누군지 모르지만 목욕탕에서 작작물을 끼얹는 사람이 있었다. 물을 끼얹는 소리만 들린 것이 아니다. 수시로 커다란 소리로 아이고 좋다. 한 바가지도 라고 온 집안에 울려 퍼질 듯한 소리를 내었다. 우리 주인 집에 와서 이렇게 큰 소리를 내며 이렇게 버릇없는 짓을 할 자는 한 사람밖에 없다. 보나마나 메이트의 선생이다. 드디어 왔군. 이제 오늘 반나절은 심심풀이가 생겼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더니 메이테이 선생이 땀을 닦으며 어깨를 옷에 집어넣고 여느 때와 같이 방안가? 지 성큼성큼 들어와서는 부인 구샤미군은 뭐하고 있습니까? 하고 불러대면서 모자를 방바닥에 내던졌다. 부인은 옆방에서 기분 좋게 자고 있다가 갑자기 고막이 멍멍해질 정도로 쩌렁쩌렁 울리는 소리가 들리는 바람에 깜짝 놀라서 아직 제대로 떠지지 않는 눈을 일부러 크게 뜨면서 마루로 나와봤다. 그랬더니 메이트의 선생이 삼배 옷차림으로 아무렇게나 앉아서 부채질을 하고 있었다. 어머, 어서 오세요. 오신 줄도 모르고 있었네요. 아니, 나도 지금 오는 길입니다. 방금 목욕탕에서 식모한테 물을 등에 끼워달라고 해서 겨우 정신을 좀 차렸죠. 이거 보통 더운 게 아니더군요. 요 며칠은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 흐를 정도로 더위가 심하네요. 그래도 별일 없이 지내셨죠? 그럼요. 고맙습니다. 날씨가 덥다고 별일이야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더위는 각별하군요. 도무지 몸을 움직이기가 힘들 정도니 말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지간해서 낮잠을 잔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더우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서요. 부인, 어제 말이지요. 지붕 위에서 계란 프라이를 해봤답니다. 프라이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지붕의 귀화가 너무 뜨겁게 달궈져 있어서 그냥 두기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입니다. 버터를 녹이고 계란을 깨서 얹어봤지요. 어머나. 그런데 역시 햇볕으로는 마음대로 익힐 수가 없더군요. 좀처럼 반숙이 되지 않게 밑으로 내려와서 신문을 읽고 있다가 손님이 오는 바람에 까 막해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이 되어서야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제 다 되었겠지 싶어 올라가 봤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어 있었는데요. 반숙은 권용 완전히 흘러내려가 버렸더군요. 세상에. 그런데 남편께서는 뭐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낮잠을 자고 있나요? 낮잠도 중국 사람들의 실속에 나오면 풍요지만 쿠시아미군처럼 허구한 날 자는 것은 너무 속물적인 것 같네요. 부인, 죄송하지만 가서 좀 깨어보시지요 하고 재촉하자 부인도 동감이었는지 맞아요. 저렇게 지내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무엇보다도 건강이 나빠지지 않겠어요. 방금 식사를 끝낸 마당인데 부인. 식사라는 말씀을 해서 생각이 났는데 제가 아직 점심 전이거든요. 어머 식사 시간이었는데 여쭤보지도 못했네요. 그럼 차는 없지만 국밥이라도 드릴까? 요한이 국밥은 놔두시고요. 지금 오는 길에 맛있는 걸 마련해 왔으니 그걸 여기서 먹게 해주시면 되지요 하며 얼굴에 철판을 깔지 않으면 도저히 입 밖에 낼 수 없는 말을 술술 늘어놨다. 부인은 딱 한마디 어머라고만 했는데 그 어머 속에는 놀라서 나온 어머와 기분이 상해서 나온 어머, 그리고 수고를 덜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뜻의 어머가 섞여 있었다. 여기까지 육 부 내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